Will not, 그다음 뭐 cannot 뭐 이런 것들을 축약하면은 won't가 되고 can't가 되고 이렇게 다 알고 있었지만 두 가지가 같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하는 거 아무도 얘기해 주지 않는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딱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죠. 뻔한 영어 강의는 절대 하지 않는 한마디로닷컴의 박기범 강사입니다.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오늘의 영어의 비밀 강의입니다. 제가 지난 시간에요, 그 아기들이 말할 때 안 먹을 거야 이거하고 먹지 않을 거야 이거 구분 잘 못한다고 말씀드렸죠. 어, 그것처럼 우리 똑같이 우리 영어 초보들은 영어에서도 그거 잘 구분 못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. 기억나시죠? 어, 제가 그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니까 또 이제 하, 이거 다 외워야 돼. 아, 막 정리하고 외우려고 시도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 그러지 마시라고. <laughs> 그러실까봐 제가 어떻게 정리를 해드렸어요. 한마디로 공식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앞에서부터 한마디로 잡고 그 내용이 할 수 있어? 뭐 맞아? 아니야? 할 수 없어? 이거부터 먼저 잡고 그 다음에 해석을 이어가야지 한마디로 공식으로 이렇게 한마디 두 마디씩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지 그 부분을 확실하게 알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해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그냥 그 문장을 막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. 제가 왜 이렇게 입에 개거품 물면서 여러분한테 설명을 하겠어요. 여러분도 제가 채, 체득하고 있는 거랑 똑같이 예, 제가 그냥 그냥 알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도 그냥 그렇게 되시라고. 제가 뭐 그거 목록 막 정리해가지고 외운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제 머리를 그대로 가져가시라. 아, 그런 의미에서 하는 거 아니겠어요? <laughs> 그래서 한마디로 공식으로 앞에서부터 어, 해석을 하고 궁금해하면서 두 마디 세 마디 나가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. 그 말씀을 제가 드린 거예요. 오늘은 그 이 탄으로요. 우리 조동사 뒤에 이제 not을 붙여가지고 축약을 하는 그런 거 많이 배우셨을 텐데, 예를 들어서 뭐 can에다가 not을 붙이면 cannot은 이제 can't로 줄여 쓸 수 있고, 뭐 am, are, is 뒤에다가 not을 붙이면은 ain't 또는 isn't, aren't 뭐 이렇게 축약을 할 수 있다. 그것이 이 두 가지가 의미는 똑같고 그냥 형태만 축약된 형태다. 여러분들 그렇게 알고 계셨잖아요. 어, 오늘은 그것이 정말로 그럴까에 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쇼킹한 그런 내용을 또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. 자, 먼저요. 어, 조동사 뒤에 not을 붙인 형태가 어, 축약형과 뜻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부터 설명을 드릴 거예요.
이거 우주에서 저만. 자, 첫 번째로요. 너 좀 가줄래? 야, 너 좀 저리 좀 가줄래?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하나요? 네, 요거는 Can you go away? 이렇게 표현해요. Can you go away? 이거죠. 뭐 너 할 수 있어? 뭐를? Go away. 저 멀리 갈 수 있냐고. 그래서 직역을 하자면 너 저 꺼져 줄 수 있겠어? 이런 뜻이 되겠죠. 이거를요, 부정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나요? 그러면 이제 can't로 해가지고 축약형을 앞에 쓰죠. 그래서 can't you go away please? 이렇게 얘기할 텐데 이거 뜻은 어떻게 되나요? 이거는 can't로 물어봤으니까 할 수 없어라고 물어보는 거예요. 뭘 할 수 없어요? Go away를 할 수 없어 이런 뜻인데 직역을 하자면은 너 좀 꺼져 줄 수 없겠어? 이런 얘기가 되죠. 자, 보세요. Can you go away 뭐였어요? 좀 꺼져 줄 수 있니? 요거였고요. Can't you go away 뭐예요? 너 꺼져 줄 수 없니? 두 가지인데 이 두 가지는 사실 같은 뜻이라 그랬죠. 그죠? 뭐예요? 꺼져 달란 얘기지. 그렇죠? <laughs> 그러니까 can you로 묻든지 can't you로 묻든지 사실은 뜻의 차이는 없어요. 대답도 똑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그죠? 그런데 이 can't를 나눠 봅시다. 예를 들어서 어, 여러분이 사귀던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여러분을 버리고 떠나려고 하는 거예요. 그때 아, 좀 멀리 가지 않으면 안 돼 이런 거 있죠. 그죠? 꺼져주지 않, 않지 않으면 안 돼. <laughs> 안 꺼져주면 안 돼 이런 거 있죠. 안 꺼져줄 수 있어 이것도 있단 말이야. 나를 떠나지 않을 수 있겠어 이런 뜻 있죠. 이거는요 한마디로 뭐예요? 너 할 수 있냐죠. 그래서 can you 뭘 할 수 있어요? 안 꺼지는 거. 그래서요 not go away 요걸 또 쓴다고. 그래서 can you not go away 이렇게 can과 not을 분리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는 뜻이 어떻게 돼요? 완전히 다르죠. Can't you 또는 can you 이거는 뭐였어요? 꺼져줄 수 있어? 꺼져줄 수 없겠니? 이건 다 꺼지란 얘기잖아. 근데 can you not go away 이건 뭐였어요? 꺼져주지 않으면 안 돼. 그건 가지 말란 얘기라고. 이건 전혀 반대말이 된다는 얘기예요. 이해되시죠? 그리고요. Can't you eat that? 이런 표현도 있겠죠. 그죠? Can't you? 뭐 이거는 can you eat that이랑 똑같은 말이 되겠죠. 뭐예요? 그거 먹을 수 있니? 또는 먹을 수 없겠니? 이거죠. 그건 먹으란 얘기예요. Can you eat that? 야, 그거 먹을 수 있어? 먹으란 얘기죠. Can't you eat that? 그거 먹을 수 없겠어? 아, 와, 먹어봐 한번. 먹을 수 있나 없나 한번 먹어봐. 이런 얘기라고. 이건 먹으란 얘기예요. 근데 또 can't를 또 나눠볼게요. Can you not eat that? 이런 거. 요건 어떻게 돼요? Can you, 너 할 수 있어? 뭐를요? Not eat that. 그거를 먹지 않는 걸 할 수 있냐 그래서요. 얘 뜻이 뭐가 돼요? 그거 안 먹으면 안 돼. 이런 뜻이 된다고. 완전히 달라졌죠.
그 다음에요. Will you run inside the house? 이 말은 뭐겠어요? 집 안에서 좀 뛸래? 이런 얘기죠. 뭐 집 안에서 뭐 밖에 미세먼지가 있으니까 나가지 말고 집 안에서 뛰란 얘기겠지. 그래서 will you run inside the house? 이 말은요. 이거를요. won't로 바꿔도 앞에 won't you, won't you run inside the house 바꿔도요. 뜻은 똑같다 그랬죠. 그죠? 집 안에서 뛰지 않을래? 이 얘기는 뭐예요? 뛰란 얘기야. Won't you 이렇게 해서 축약형으로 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? Won't you run inside the house? 집 안에서 좀 뛰지 않겠니? 않을래? 뛰란 얘기야. 그런데 won't를 나눠 봅시다. Will you not run inside the house? 이건 어떻게 돼요? Will you 너 할래 이거죠. 안 할래가 아니라 할래야. 뭘 해요? Not run. 뛰지 않는 거, 안 뛰는 거를 할래 이렇게 되겠죠. 안 뛰면 안 돼 이런 말이 된다 이런 얘기죠. 그 뛰지 말란 얘기가 돼요. 그리고요, 조금 이제 어려운 예문이긴 하지만 어, 예를 들어서 How can't I love her? 이런 표현 한번 볼까요? How can't I니까 어떻게 돼야 돼요? 어떻게 can't I 내가 못하니? 뭘 못해요? Love her. 그녀 사랑하는 걸. 그래서 이 말은 사실은 Why can't I love her? 요거랑 같은 말이에요. 왜 내가 그녀를 사랑하면 안 돼? 왜 내가 못하는 거야? 왜 내가 하면 안 돼? 그죠? 사랑을 하면 안 되는 뭔가 상황이 있는 거지. 내가 아, 너무 못생겼어. 그리고 몸에서 냄새가 나요. <laughs> 그 주변에서 다 아, 니까짓 게 이런 상황인 거예요. 그래서 How can't I love her? 야, 왜 나라고 사랑 못해? 이런 말이 되겠죠. 그런데 이것도요, cannot을, 어, can't를요, cannot으로 분리를 해볼까요? 그럼 어떻게 되나요? 그거는 How can I not love her? 이렇게 되겠죠. 이건 어떻게 돼요? 어떻게 can I? 내가 할 수 있니? 이거 할 수 있냐? 이런 뜻이에요. 어떻게 내가 할 수 있지? 뭐를요? Not love her. 그녀를 사랑 안 하는 거. 안 사랑하는 거. <laughs> Not love her. 그래 이건 뭐겠어요? 사랑할 수밖에 없다란 얘기죠. 내가 어떻게 그녀를 안 사랑할 수가 있겠어? 그죠? 사랑할 수밖에 없어. 이런 말. 완전히 다른 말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will not, 그다음 뭐 cannot 뭐 이런 것들을 축약하면은 won't가 되고 can't가 되고 이렇게 다 알고 있었지만 두 가지가 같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하는 거 아무도 얘기해 주지 않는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딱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요, 여러분 두 번째, 그러면 이 조동사 뒤에 not을 붙인 형태가 그 축약형이랑 언제나 이렇게 뜻이 다르느냐? 그건 절대 아니죠. 같을 때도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두 번째로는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두 개가 뜻이 같을 경우 그게 왜 같아지는지까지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
자, 첫 번째 예문. 왜 너 거기 가지 않은 거야? 야, 너 내가 거기 가라 그랬잖아. 왜 너 거기 가지 않은 거니? 이런 질문이요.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그렇죠? Why didn't you go there? 이렇게 쓰면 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why didn't you? 왜 너 안 했어? 이거죠. 왜 너 그거 안 했어? 뭐, 뭘 안 해요? Go there. 거기 가는 걸 왜 안 했냐고. 왜 가지 않았어? 왜 거기를 가지 않았니? 이런 말이 돼요. 우리말로는 정확하게. 그런데 이거를요, 어, didn't를 나눠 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why did you not go there? 라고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렇죠? 어, 이건 뭐겠어요? 왜 did you 너 했냐고. 뭘 해요? Not go there. 거기 안 가는 짓을 왜 했어? 이렇게. 너 왜 안 갔어? 이런 말이 되는 거죠. <laughs> 너 왜 가지 않았어는 why didn't you go there? 너 왜 안 갔어? 이거는 why did you not go there? 이렇게 되는데요. 이때는 사실은 두 가지가 뜻이 똑같죠. 왜 안 갔어 하고 왜 가지 않았어는 똑같은 말이니까. 그렇죠? 그래서 이 경우에는 분리를 해도 똑같은 경우가 되고요. 그러면 왜 이걸 굳이 이렇게 나눠 썼습니까? 그랬을 때는 생각해 보세요. Why didn't you? 뭐겠어요? 너 왜 안 했냐? 이거로 물어보는 거고 한마디로. 그죠? Why did you not go there? 여기서는 한마디로 뭐예요? Why did you 그랬잖아. 너 왜 했냐고. 위에 거는 왜 안 했냐고고 아래 거는 왜, 왜 했냐고죠. 가는 거를 안 한 거 하고요. 아, 안 가는 거를 한 거 하고는 어떤 뉘앙스가 있냐면 고의로 고의로 내가 안 가기로 한 거야. 나는 안 가는 걸 선택할 수가 있죠. Why didn't you는 내가 하라는 걸 왜 안 했냐라는 얘기고요. 뭔가 해야 되는데 안 한 거고요. Why did you not go there? 에서는요. Why did you 왜 했냐는 거죠. 안 가는 거를 네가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왜 했냐고. 그러니까 더 비난하는 거가 되는 거예요. 나, not을 이렇게 분리하는 경우는 좀 더 비난하는, 좀 더 화가 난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어요. 즉, 이 not을, 그죠? not을 좀 더 강조하는 효과가 있다란 말이죠. 그래서 두 가지 말을 들었을 때 사실은 두 번째 Why did you not go there? 요 얘기는 더 화가 났다는 걸 우리가 눈치를 좀 채야 되는 거예요. 그러나 뭐 근본적으로 큰 차이는 없지만 좀 더 뿔딱지가 나 있다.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. 뭐 마찬가지로 don't you understand, 뭐 do you understand, don't you understand 같은 말이라 그랬죠. 너 이해해 하고 너 이해 못해 하고 같은 말이에요. 대답은 음, 예, 이해해요. Yes, I do. 어, 못하면은 no, I don't 똑같은 대답이 나오는데 이것도 do you not understand 이런 식으로 쓸 때가 있단 말이에요. 이거는 뭐예요? Do you 너 하냐? 뭘 하, 뭘 해요? Not understand. 이해를 못하는 거를 네가 하고 있어. 그러니까 이건 좀 더 비난하는 표현이 되는 거죠. 왜? 일부러 저런다고 생각하는 거지, 한마디로. 일부러 저런 짓을 하네. Do you? 너 하는 거야 지금? 능동적으로, 그죠?
안 듣는, 이해 못하는 거. Not understand를 너 지금 하고 있는 거야? 그러니까 좀 더 뿔딱지가 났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대부분 이렇게요. 이 조동사 뒤에 not을 분리한 거하고 축약을 해서 합쳐놓은 거하고는 뜻이 어, 기본적으로 같아요. 다만 분리를 했을 때는 조금 더 not을 강조하는 효과를 주고 있어서 조금 더 감정이 들어간 표현이 된다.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사실 뭐 뜻이 똑같아지는 경우, 그러면 달라지는 경우 이 두 가지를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항상 살펴보셔야 되고요. 특히나 달라질 때는 의미가 아주 심각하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요. 주의하셔야 되겠죠. 기준은 뭐예요? 우리말이 중요한 거예요. 우리말에서 그 미묘한 차이. 아, 안 사랑해, 사랑하지 않아, 꺼져줄 수 있겠어 하고 꺼져주지 않으면 안 돼. <laughs> 이런 우리말의 느낌을 잘 이해하신다면 그 느낌이 영어에서도 그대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다. 이거를 그냥 아는 거예요. 더 많은 예문을 제가 드려드릴, 들어드릴 수도 있어요. 정리 안 해놔도. 그럼 어, 그런 상황을 자꾸 이제 생각하다 보면 예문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이 영어를 바라보는 것처럼 똑같이 그냥 마음속으로 이걸 받아들이시면 좋겠어요. 오케이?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